안녕하세요. 박은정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7일로 넘어가는 새벽 4시 20분입니다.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날이었고요. 오늘은 예배를 드리러 갔어요. 예배를 드리고 셀 동생이 미리 따로 이제 겐톡으로 연락해서 예배 끝나고 잠깐 먼저 만날 수 있냐, 원래 공동체 모임이 있는데 알았다고 하고 만났더니 생일 선물을 줬습니다. 되게 고맙죠. 되게 정성 어린 편지까지 써서 그렇게 줬어요. 감동이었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안지 오래되지 않았고 몰랐는데 되게 아이인 친구인데 나름 영양제랑 제 잠 좀 그러니까 잠이 좀 잘 오는 그러면서 영양제랑 감사인 친구인데 영양제랑 개발자니까 눈이 필요할까봐 줬다면서 예, 눈 건조할 때 뿌리는 눈물 같은 거랑 또 젤 같은 형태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두 개 줬는데 엄청 고마웠어요. 안 줘도 되는 사이인데 저는 그 친구 생일도 모르고 안지 얼마 안 됐고 몇 번 보지 않았는데 엄청 장문의 편지까지 써서 그러니까 이 친구가 나를 정말 좋아해주고 있구나 라는 마음이 느껴지는 그래서 엄청 고마운 날이었습니다. 이렇게 예배드리고 오늘은 이제 선교하시는 분들 교구라고 해서 이제 저희 45세가 넘어가면 이제 교구로 가나 봐요. 거기 계신 분들이랑 저희랑 같이 선교가는 국내 선교가는 팀 해서 같이 인사하고 뭐 피자 먹고 뭐 이런 시간을 가졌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저희가 이제 어린이 사역이라서 유치부를 이제 맡았는데 거기 맡은 사람들이랑 같이 카페 가서 그냥 얘기하면서 애기들 줄 팔찌 비즈 같은 걸로 이제 꽂는 거 같은 건데 그거 만드는 작업하고 8시, 9시쯤에 헤어져서 이제 엄마한테 가서 엄마네 집에서 밥 먹고 엄마랑 수다 떨다가 한 11시 좀 넘어서 11시 반쯤 돼가지고 집에 왔습니다. 집에 오니까 한 12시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어머니께 지금 얘기를 말씀드렸어요. 이제 결정은 이제 옮겨야 돼서. 근데 사실은 결정을 다 내린 상태긴 했는데 원래 재계약을 안 하는 걸로 픽스를 했는데 마음속으로. 근데 살짝 고민이 되긴 하더라고요, 아침에.
예를 들면 만약에 그분의 다른 건물들, 제가 확인할 수 있는 건물들을 보니까 다 경매도 넘어가고 막 압류가 막 10억씩 걸렸다는데 남은 재산이 하나도 없다면, 내가 경매에서 100%를 받을 수 없을 것 같다면 남은 재산으로 추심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경매 때도 배당을 받지 않고 넘어가서 집주인이 변경된 상태에서 새로운 집주인에게 나갈 때 보증금을 받는 쪽이 좀 더 확률적으로 높을까라는 고민이 잠깐 들었죠. 근데 그거는 그 기간 안에 경매를 해서 바뀐다는 가정하에고, 만약 경매가 안 들어왔을 때 경우의 수를 따지면 최악의 경우는 제가 2년이든 4년 뒤에 지금 시작해야 되는 일을 똑같이 해야 되는 상황일 텐데 그 부분이 좀 고민이 되긴 합니다. 지금은 재계약을 안 한 쪽으로 마음을 먹긴 했는데 사실 좀 더 있고 싶긴 했는데 이런 상황이라면 왠지 모든 게 제가 조금 안일하게 지내고 있으니 제가 좋아하는 공간에서 제가 편안하게 새로운 걸 딱히 하지 않으면 이렇게 지내고 있으니 이제 좀 새롭게 해보지 라고 등 떠미는 기분. 그래서 스트레스보단 조금 더 좋은 감정으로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은정아 이제 좀 움직여보지 라는 느낌 하고 받아들이기로 했고, 저희 가족만 건강하다면야 뭐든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집에 <clears throat> 오는 길에 이제 셀 언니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 언니가 좀 힘든 감정이 좀 있으셨는지 약간 두세 시간 통 나눴고, 대화가 되게 잘 통하는 언니예요. 되게 신기하게. 제가 느끼는 감정들이 이건 되게 찌질하다고 느낄 때가 되게 많은데 실제로 찌질해요. 네. 다른 사람들한테는 아무렇지 않은 게 왜 나는 이렇게 작은 감정까지 다 붙들고 고민하지? 막 이런 느낌 드는, 왜 나한테는 이 하나하나가 다 힘들지? 그런 생각들이 요새는 힘들면 한 거고요. 근데 그거 말고 평소 때 그런 많은 것들이 내가 너무 예민하다던가 되게 찌질하다라고 생각을 많이 해서, 그리고 이 감정을 고스란히 다 상대에게 이해시키기에는 그 사람들한테 너무 피곤할 것 같다고 느껴져서, 물론 어느 정도 제 딴에는 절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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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상대가 느끼는 과잉이겠지만 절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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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말하는 편인데, 이 언니랑 얘기하면서 되게 신기한 게, 그러지 않아도, 그러니까 이 언니가 하는 이 감정의 다양성들과 막 이런 받아들이는 섬세함이 나쁘지 않게 느껴지는 거예요. 왜냐면 나도 저런 감정을 느끼고 있는데 라고 느끼는 사람의 모습이 내가 느끼기에 좀 찌질해 보인다거나 안 좋아 보이면, 예민해 보인다 이렇게 보이면은 저도 더 움츠러들 텐데 제 감정에. 근데 이 언니가 그렇게 안 보여서 그냥 말이 통하는 느낌인데 되게 다른 삶을 살았고 되게 다른 성향인데 언니는 F시고 저는 T고 E고 전 I고 막 이런데, 굉장히 말이 잘 통하는 느낌, 티키타카가 잘 되고 서로를 잘 이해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신기하죠. 얼마 안 만났는데 그렇게 느끼기에는 쉽지 않은데. 그래서 좀 꽤 신기했어요. 서로를 이해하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그냥 감정의 흐름이 되게 비슷한 방향, 서로 다른 방향에서 같은 지점을 향해 와버려 있는, 그래서 같은 공간에 있는 느낌. 그래서 대화하는 게 즐거웠고, 그래서 언니 얘기 잘 대화 나누면서 지겹지 않게, 원래 2시간 톡, 그것도 1대1 톡은 해본 적이 거의 없는데 즐겁게 잘 대화를 나눴습니다. 싸우지 않고서야 사실 이런 대화를 나누는 경우가 거의 없었는데, 싸워도 뭐 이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여튼 1대1 대화를 되게 나름 그런 언니 힘내고 얘기 잘 나누고 언니도 마무리가 잘 돼서 기분이 좀 좋아지셨다고 해서 다행이었고, 다른 일이었는데 여튼 그랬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대화 끝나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해와 공감에 대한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저는 T인데 저도 생각해보니까 공감보단 이해라는 표현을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옆에는 공감을 좀 더 원했던 것 같고, 근데 그게 뭔 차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생각하는 건 이해라는 거는, 그러니까 사전적 의미 말고요. 이해라는 건 서로 다른 위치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서로 다른 위치에 있는데, 그래서 에너지가 필요한 느낌. 서로 다른 위치에 있는데 그 사람이 있는 곳으로 가는 거죠.
이해한다는 거. 저한테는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공감은 에너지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애시당초 같은 공간에 있는 거예요. 같은 위치에. 아무런 힘이 가해지지 않으면 그냥 같이 느끼는 거. 그냥 제가 생각한 건 그랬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 어떤 거에 더 높은 가치를 하느냐 그러면 이게는 에너지가 필요한 거잖아요. 이건 에너지 없이 되는 거고. 물론 공감에도, 그러니까 그런 다른 의미에서는 공감에도 에너지가 들 수 있겠지만, 그러다 보니 에너지를 지불한 거에 가치를 좀 더 높게 둔 거 아닌가? 그래서 이해한단 말을 최고의 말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저도 언젠가 공감이 주는 힘을 알게 돼서 다르구나 하는 거. 그럴 때는 더, 그러니까 꼭 예를 들면 T들이 느끼는 이해와 공감은 에너지가 든다고 한 거를 만약 돈으로 환산하자면 하나는 100만 원짜리 백, 100만 원을 지불하고 사야 되는 백, 하나는 공짜로 나눠주는 백인 거예요. 그렇다면 난 100만 원짜리 백을 사서 주는 게 저한테 더 소중한 거라고 생각한 거죠. 노력을 한 거니까, 다른데도 이해를 하려고 한 거니까. 그래서 이해를 한다는 말은 T의 입장에서는 나름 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 시당초 생각해보면 100만 원짜리 백과 그냥 공짜로 나눠준 백이 아니었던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100만 원짜리 백과 우리가 공짜로 숨쉬고 있는 이 공기 같은 느낌? 근데 그냥 숨이 늘 잘 쉬어질 때는 100만 원짜리 백이 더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 숨이 안 쉬어져 보고 나니까 공기가 너무 필요한 거죠. 그런 느낌이 아닐까? 라는 생각들을 조금 하게 됐어요. 근데 공감은, 제가 생각하는 공감은 능동태가 불가능한 형태거든요. 약간 수동태 느낌? 그러니까 공감을 한다는 표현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공감되는 거지, 그러니까 수동태로밖에 쓸 수 없는 느낌인 거예요. 태어나는 거 같은 거죠. 내가 태어나려고 태어나는 게 아니라 그냥 태어나지는 것처럼 공감은 하려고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하려고 해서 되면 저는 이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같은 상황에 놓인 거기 때문에 되는 거, 그냥 저절로 돼버리는 거, 그냥 같이 느껴지는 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서로 다른 위치에 있어서 이해는 B가 나는 A라는 위치에 있고 얘는 B라는 위치에 있는데 A는 뭐 지붕이 있다거나 비가 막 쏟아지는데 B가 맞고 있어. 그리로 가서 비를 같이 맞는 게 약간 저한테는 공감이 아니라 이해거든요. 근데 공감은 처음부터 같은 데 서 있는 거예요. 비가 오면 그냥 같이 비를 맞고, 눈이 오면 같이 눈을 맞고, 햇빛이 뜨거우면 같이 뜨거운 거. 그냥. 근데 보통 지금은 이제 조언이랍시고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하는데 여기 비 안 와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하고 거기 서 있고 싶어서 서 있나, 움직일 수 없는데 못 박혀 있는데 거기 있으면 비를 맞고 어쩌고 저쩌고 이러니 속상하지. 적어도 나와서 같이 맞아주든가. 전 그게 이해인데, 근데 또 이해가 힘겨울 때도 있거든요. 사람이 진짜 힘들 때는 너무 약해져서 어쨌든 저 사람 비를 안 맞고 있는 나 때문에 오는 거잖아요. 여기까지 비 맞으러. 그 자체도 너무 미안하고, 그냥 이 사람도 어쩔 수 없이 나랑 같이 맞을 수밖에 없는, 그냥 이 사람도 나 때문이 아니라 그냥 여기 서 있어서 같이 맞는 게 좋지. 굳이 안 맞는 사람이 비 안 맞고 있고 좋은 데 있던 사람이 나한테로 다가와서 비를 맞는다? 고마울 수도 있지만 그게 마음이 건강할 때나 고맙지, 마음이 진짜 너무 힘들 때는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너무 약해져 있어서 그것조차 힘든 거죠. 내가 지금 얼마나 비를 맞고 있고 이곳이 얼마나 춥고 외로운지 뻔히 아는데, 힘든 곳이라는 걸 아는데 좋은 곳에 있는 사람을 이쪽으로 오게 하는 게 못하겠는 거지. 근데 내가 여기 있든 없든 저기 원래 있던 이 자리에 원래 있던 사람이면 내가 미안할 거 없잖아요. 근데 같이 힘드니까 서로 기대지는, 위안도 되고 뭐 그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냥 그런 생각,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쓸데없는 생각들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게 엄청나게 또는 이해를 잘하거나 아니면 공감 그 능력이 타고난 사람들은 이해인데 공감과 거의 같은 영역에 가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게 그래서 공감한다라는 표현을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공감된다가 아니라 공감한다.
거의 알 수 없는 수준의 에너지를, 그러니까 물론 마음이 안 힘든다는 게 아니라, 왜냐면 공감은 생각보다 전 더 힘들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꼭 아니면 서로 다른 위치에 있더라도 줄로 이어져서 땡기면 그냥 같이 땡겨져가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프면 나도 같이 아픈 거잖아요. 실제로는 엄청나게 힘든 거죠. 왜냐면 이해는 선택의 문제니까 내가 같이 아플지 말지, 너무 아프면은 너무 아플 것 같으면 안 할 수도 있고 뭐 이럴 수도 있을 텐데 공감은 그럴 수가 없으니. 그래서 때로는 T들이 에너지를 지불하는 이해를 좀 더 높게 평가해서 자꾸 자기가 생각한 가장 좋은 뭐 이해해라고 하는 게 아닐까? 공감이 실제로는 안 되니까. 근데 T들도 막 만약에 시험을 떨어졌어. 근데 옆에 시험 붙은 애들이 야, 힘들겠다 이거보다 그냥 같이 떨어져 있는 옆에 있는 사람 한 사람이 그냥 더 편하고 힘이 될 때가 위로가 될 때가 있을 거예요. 같이 떨어진 옆에 있는 친구가. 그래서 그냥 같이 술 한잔하고 있는 게. 막 붙은 애들이 옆에서 아 힘들지, 물론 그것도 고맙죠. 근데 그거랑 같이 떨어져서 그 친구가 날 놀려도 붙은 사람들이 막 아무리 위로해줘도 그거보다 좋은 말 해줘도 떨어진 애가 같이 <laughs> 놀리면서 한마디 해주는 게 그냥 동병상련 뭐 이런 느낌으로 조금 더 위로가 분명히 될 거란 말이에요. 티고 나발이고 간에 그냥 모든 사람이 저는 그렇다고 생각은 해요. 힘든 순간인 거니까. 공감이 주는 힘을 너무 잘 알아서 잘하고 싶으나 내 공감은 바랄 수가 없나 봐요. 언니가 공감을 얘기한 거에 저는 그거에 대해서 완전히 공감이 되는데 무슨 말인지는 알고. 근데 그래놓고 지금 이렇게 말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근데 그 뜻이 아니라 언니랑 대화와 관련된 뜻이 아니라 공감은 아까 이런 생각이 떠올랐으면 얘기를 해드렸을 텐데 공감은 하는 게 아니라 되는 거라서 <clears throat> 바란다고 바래지는 <clears throat> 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걸 알면서도 힘든 거죠. 공감받고 싶으니까. 근데 대신 그러면서 또 이런 생각도 들었어. 계속 이해를 하고 공감을 하지 못한다는 건 같은 위치에 있으면 되는 건데 내가 이해를 해서 그 위치로 다가갔으면 그 자리에 멈춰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같은 현상일 텐데 같은 위치니까 공감이 가능할 텐데 그 순간에 다가갔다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도 가려면 다시 이해가 되는 건가? 내가 나를 버리지 못해서, 내가 나의 원래 위치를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이해해주고 다시 돌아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도 다시 이해를 해야 돼. 그리고 또 다시 나한테 돌아와. 근데 내가 만약 이해를 해서 그 위치로 다가갔어. 거기까지 물론 에너지가 필요하겠지만 거기에 같이 서 있어. 그럼 그 다음부터는 에너지가 안 필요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귀소분이 강한가? 자꾸 자리로, 나를 못 버려서 그런가? 내 자리로 자꾸 돌아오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느 옛날에는 공감이 안 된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공감이 됐던 것들이 있거든요. 그건 아마 제 그 어떤 그 감정들의 위치가 변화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예전엔 이해가 필요했던 것들이라면 제 많은 감정들의 어떤 감정이나 그런 것들이 위치가 변화되면서 그냥 공감이 되는, 그럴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물론 저도 잘 못 버려서 대다수의 감정들은 원래 자리로 돌아와서 거의 다 이해가 필요하긴 하지만, 그래서 처음에는 이해를, 그 다음엔 공감, 이 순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처음부터 본투비 타고 나서 서로 같은 위치에 있어서 공감이 되는 거 아니라면. 이런 쓸데없는 생각들이 많이 드는 밤이었습니다. 오늘 감사한 일 할게요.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는요. 첫 번째는 동생이 선물 준 거 너무 감사했고요. 두 번째는 교우님들이랑 새로운 분들 만나는 거 또 감사했고, 두 번째는 저희 엄마가 맛있는 밥 해주고 어머니랑 대화 잘 나눈 거. 엄마가 제발 부디 걱정을 많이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나름 정리해서 저도 엄마는 제가 걱정하는 걸 신경 쓰는 걸 제일 신경 쓰시고, 저는 엄마가 걱정할까 봐 그게 제일 신경 쓰이고, 나름 어느 정도로 결론이 지어졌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머니께 말씀드린 거라서 이제 곧 일어날 일인데 모르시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말씀은 드렸는데 부디 어머니께서 엄마는 별로 신경 안 써라고 하셨는데 제발 부디 그러시길, 혹시라도 못 주무시지 않길 바랍니다. 나머지는 만약에 진짜 문제가 생기더라도 어떻게든 건강하기만 하면 다시 해낼 수 있겠죠.
좀 더 욕심을 버리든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되게 힘들었고 그 순간에도 무너지긴 했으니까. 그래도 가족이 무너지는 것보다 최악은 아니다. 이제 뭐가 중요한지 가장 중요한 걸 알기 때문에 부디 우리 가족이 늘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래요. 안녕히 주무세요.